ले खान दिए कि मैले एकजना जोगी घुम्दा घुम्दै एक साँझ धन सिंह साहुका घरमा बास माग्न पुगे साहु घरमा थिएनन् साँझका पाहुना देवता बराबर सम्झेर साहुनीले उनलाई आफ्ना घरका पिँढीमा बास दिइन् रातिको खाना तयार गर्ने बेलामा साहुनीले जोगीसँग सोधिन् बाबालाई के खाना दिउँ जोगीले भने भगवानको जो इच्छा भगवानले जे दिने त्यही खानेछु जोगीका बाङ्मा टेडा कुरा सुनेर साहुनीलाई झोक चल्यो उनले अलिक कडा शब्दमा सोधिन् तपाईँ मेरो घरमा हुनुहुन्छ तपाईँलाई म खाना दिन्छु तपाईँका भगवान् कहाँबाट आउँछन् र तपाईँलाई खाना दिन्छन् माग्नुहोस् मसित के खान मन छ जोगीले झन् विनम्र हुँदै भने मैले भनी नि भगवानले जे दिने छन् त्यही खानेछु भनेर जोगीको कुरो सुन्दा साहुनीलाई झन झोक चल्यो उनी फतफताउँदै घरभित्र पसिन् र ढोका थुनेर सुतिन् केही बेर ओछ्यानमा पल्टेपछि उनलाई लाग्न थाल्यो बिचरो बुढो जोगी दिनभर बाटो हिँडेर थाकेको होला उसारै भोकाएको पनि होला मैले केही न केही त खान दिनै पर्थ्यो म यसरी जोगीसँग रिसाउनु ठिक छैन उनी जुरुक्क उठिन् र भान्सामा गइन् त्यहाँ अरू खानेकुरा त सिद्धिसकेको रहेछ उनी अलिकति चिउरा र दही लिएर जोगी भएको ठाउँमा पुगिन् जोगी भोक्कै सुत्न आँटेका रहेछन् साउनीले दही चिउरा जोगीको अगाडि राखिदिन् र रा जोगीले खाना खाइन्जल हेरेर रा उभिराखिन् जब जोगीले खाना खाइसके त्यसपछि साउनीले सोधिन् बाबा तपाईँलाई मैले खाना दिएँ कि भगवानले खाना दिए जोगीले जवाफ दिए भगवानले तपाईँले दिने भए त अघि नै दिनुहुन्थ्यो नि यो खाना त मलाई भगवान्ले तपाई मार्फत पठाइदिनु भएको हो <स्टेश्चारी> ले खाना दिए कि मैले सिनी 일 자나 jogi, घूंदा घूंदे एक सांझ धनसिंह साहू का घर मा ा स म ा ग न पुगे। 한 힌두 스님이 마을을 돌아다니다가 어느 날 저녁에 던싱이라는 주인 집에 머무려고 왔어요. घर मा थिएनन. 주인은 집에 없었어요. 저녁 때 오는 손님은 신과 같다. 삼제라 <목소리> 사후니는 원아라고 주인 아주머니는 생각하면서 스님의 자기 집 피리에 들였어요라티사후니기스랑 소딘 저녁밥을 준비하려고 할때 아주머니가 스님에게 물었어요. 마라이님 <목소리> 스님, 무슨 음식을 드릴까요? 조기 <목소리> 레바에 스님이 말했어요. 신께서 바라시는 것 <목소리> 신께서 주시는 대로 먹겠습니다. 조기가 방 테라쿠라 수라 스님의 엉뚱한 말을 듣고 사후니 <목소리> 라이 아주머니는 화가 났습니다. 리라마소 <목소리> 아주머니는 좀 사납게 물었어요. "또바이, 메르 घर마 ह ु न 님께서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또바이 라이 뭐 ख ा드ा द 제가 스님께 음식을 드리는 거지요. 또바이 का भगवान कहाँबाट आउँछन् र त 어떻게 음식을 준답니까 म ग ्마시 स 저한테 얘기하시죠. কি खाना 드시겠어요?" 조기레 잔 비남 라후데 브하니 스님은 더욱 침착하게 말했어요. 마일레 니 할인이 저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빌고안레 제 디네 잔 데이 가니 주브니라 신께서 주시는 대로 먹겠다고. 조기코쿠로 순다 사후릴레 잔조크 스님의 말을 듣고 아주머니는 더 화가 났어요. 우 न ी ख ट प ट ा उ 되면서 집안으로 들어갔고 니르수 방문을 닫아버렸어요. किही ब o c h a n m a 얼마동안 자리에 누웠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바히타고 불쌍하게 늙은 스님이 하루 종일 길에서 돌아다녀서 지쳤을 텐데. 우사이 부가이고뿐이 홀라. 무척 배가 고프기도 할 텐데. 마일리 게희나 게히따카아 디나이 튜 내가 먹을 것좀 줬어야 했는데. 마이스라 조기 상가 리싸우틱 차이 나. 내가 이렇게 스님한테 화내는 건안 좋지. 운이 주룩 거 웃힌. 러 반사 마 가인. 아주머니는 벌떡 일어나서 부엌으로 갔어요. 부엌에는 밥이 남아있지 않았어요. 아주머니는 약간의 지우라와 요거트를 들고 스님께 갔어요. 스님은 배고픈 채 잠자리에 들려던 참이었어요.

더빨ा ई 이리 ई म 디 ल े खाना दिए क 제가 스님께 음식을 드렸나요? 아님 신이 주셨나요? ज 기 ग ि ल े जवाफ दिए। स ु न ि म ं네ंंंंंंं네ंंंंं네ं네ंंंंंं니ंंंंंंंंंंंंं 바이 마르타이 드누 바에코 호 하지만 이 음식은 신께서 당신을 통해서 저에게 보내 주셨지요. 안녕하세요. 수란셈입니다 오늘은 네팔리 동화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동화는 제가 아주 감명 깊게 읽은 동화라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읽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제가 어디서 찾았냐면, 저희 아이 1학년 책에서 찾은 거예요. 이렇게 심오하고 종교적인 이야기를 1학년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도 들면서 읽었는데, 그런데 저희 유튜브 시청자의 대부분이 45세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이 이야기를 재미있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야기 설명에 들어갑니다. 머구완레 카너디에끼 머일레 머구완이라는 거는 신일 뜻이에요. 그래서 네팔에는 특히 신이 많은데 이제 저희는 저희 입장에서 하느님 아니면 부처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 머구완레 신께서 카너디에끼 음식을 주셨는지 끼라는 것은 확실하지 않을 때 끼를 씁니다. 그래서 준식을 어, 주셨는지 이렇게 추측을 할때 끼를 쓸수 있고요. 뭐일래? 모이레, 뭐이래는 내가 내가 줬는지라는 뜻이요. 신이 음식을 주셨는지 아니면 내가 당신께 드렸는지라는 뜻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액자나 조기. 액저너라는 거는 한 사람이라는 뜻이고요. 조기라는 거는, 어, 이렇게 입은 사람이 조기인데, 아, 카투만데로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조기가 저희 마을에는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 돈을 요구하기도 하고, 음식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아, 하루에 한 번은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이분들을 뭐라고 설명하면 되냐면, 저희 옛날 한국 드라마를 보면은 스님들이 집집마다 이렇게 먹을 것을 해결하시면서 다니셨잖아요. 이제 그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이 조기라는 거는 힌두 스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액자나 조기 액자나 한 명의 그 힌두 스님이 굼다 굼대 돌아다니다가라는 뜻이에요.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다가 길에서 돌아다니다가라는 뜻이겠죠. 액사저 사절라는 거는 저녁이에요. 어느 날 저녁에, 던싱 사옥가 거르마, 던싱, 던싱이라는 거는 사람 이름이고요. 사후, 사우라는 거는 주인, 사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던싱이라는 그 주인집, 주인, 거르마, 집에, 마스 마그너 뿌에그 마스라는 거는 잠자리예요그 숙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잠자리를 요청하려고, 왔어요. 라는 뜻이요. 사후 거르마 티에난. 이 사장은 주인은 집에 거르마 티에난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누가 있었죠? 사훈이가 있었죠. 사훈이 그 주인 아주머니가 있었죠. 주인 아주머니가 사저가 바우나 내었다 뭐라벌. 사저가 바우나. 이 저녁 때, 저녁에 바우나 손님은 내웠다, 버라벌. 내웠다라는 것은 또 신의 어떤 종류예요. 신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내웠다, 버라벌. 버라벌이라는 것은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내웠다랑 똑같다. 신과 같다라는 것은 뭐죠? 신과 같이 모셔야 된다. 저녁 때 오는 손님은 신과 같이 잘 모셔야 한다라는 뜻이겠죠. 섬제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훈일래에 사온이라는 것은 그 사장의 와이프예요. 그래서 사온이는 사모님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는 주인 아주머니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주인 아주머니가 운라이 오는 그 조기를 뜻해요. 그 스님을 그 조기한테 스님한테 아프나 거르까 자기 집에. 삐리마, 삐리라는 거는 이제 한국의 대청마루하고 조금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손님들을 들고 날수 있게, 이제 방 안은 아니고요. 방바깥이요 그런데 비가 오거나 그런 햇빛이 안 오는 그런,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이제 조개한테 여기다가, 어, 머무십시오 하는 거겠죠. 삐리마, 마스딘 어, 잠자리를 줬어요라는 뜻이에요. 라티코 그 가나 떠열 거르너 벨라마 라티코 가나 그밤 식사 저녁밥이겠죠 저녁밥 떠열 거르네 벨라마 준비하고 있을 때 사온일에 조기 성과 소딘그 아주머니가 조기한테 소딘 물었어요 마발라이께 가나디움 바바라는 건 여기서 조기를 칭하는 호칭인 것 같아요. 바바라는 것은 사실 여러 사람한테 쓰는데, 이때는 조기한테 이렇게 바바라고 얘기를 하네요. 마발라이 스님에게 깨 카나디움, 어떤 음식을 니움 드릴까요? 라는 뜻이에요. 조기를 번에 조기 스님이 말했어요. 머구안코 주이차, 머구안코 시네, 조이차, 어떤 바램이 있으신지, 이차라는 건 바램, 희망이에요. 그래서 머구언이 어떤 바램이 있으신지, 나한테 어떤 거를 주시고 싶으신지, 머구언이 희망하신 게 무엇인지, 머구언의 제디 띠네천, 머구언의 신이 무엇을 주시는지, 네히 간의추 그것을 먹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조기가 망갈대라 구라 순해라 조기에 조기 스님의 망갈대라 망가때라. 망갈대라라는 것은 어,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했죠 뭘 먹고 싶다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하고 망가라는 것은 약간 굽어졌다는 라 뜻이에요 그래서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엉뚱한 그런 구라 얘기를 순해라 듣고선 사온일 라이 조옥절요 사온이 그 아주머니가 족절요. 화가 났어요라는 뜻입니다. 직접적으로 뭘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신이 뭘 주시는지 저는 그거를 먹겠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아주머니가 화가 났죠. 온네 얼리 꺼라 섭다마 소딘 온네 그 아주머니가 얼리 약간 꺼라 섭다마 꺼라라는 거는 거칠고 사납고 엄격하고 그런 뜻일 듯해요. 그래서 이런 부드럽다는 말의 반대예요. 그래서 꺼라 섭더는 얼리 산악계 거친 그런 섭더 말로 쏘딘 물었어요. 더바이 메로 거르마 우눈처 더바이 당신은 메로 거르마 내 집에 우눈처 계십니다. 내 집에 오셨습니다라는 뜻이겠죠. 더바이 라이 먹 하나딘 주 당신에게 먹 하나딘 주 내가 음식을 줄 겁니다. 더바이 코버그만 그 까바타우천 당신의 버구안, 신은 가하바터, 어디에서 아우천, 오나요? 러, 그리고 또파일라이 가나딘천, 당신에게 음식을 주나요? 마그노스 멋있다. 마그노스, 달라고 하세요. 멋있다. 나한테, 라는 뜻이요. 나한테 달라고 하세요. 깨 가나 먼처 무엇을 먹기를 바랍니까? 뭘 드시겠어요? 라고 좀 사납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조길래 전, 미너무로 고대 이번에. 조길래 스님이 전, 전이라는 거는 더 라는 거예요. 더, 더욱 더우, 미너무로, 미너무로라는 침착하게, 침착한 이란 뜻이에요. 미너무로 고대, 침착하게 머네. 말했어요. 일래 뭐 머니 할래니, 뭐 이래, 내가, 뭐니 할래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머구한래제 디네천, 데히 가네추. 머구한 신이 제 디네천, 무엇을 주시는지, 데히 가네추, 머내라 그것을 먹겠습니다. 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조기 꼬꾸라 순다. 조기 스님의 얘기를 순다. 듣고선 사온이 라이 전 족절요. 그 아주머니는 전 더욱 족절요. 화가 났어요. 보니 헛버타우데이헛버타우데이는 궁시렁대면서 라는 뜻이에요. 공시령, 어, 왜 우리 집에 이런 손님이 와가지고 하면서 궁시렁궁시렁 혼자 얘기를 하면서 거르비 들어 버신 거르비 뜨어집 안으로 버신 들어갔어요. 라는 뜻이에요. 밥을 안 주고 들어갔다는 얘기죠. 러 로카 투네라 수딘 녹가 문을 투내라 닫고선 수딘 잠을 자버렸어요라는 뜻이요. 에 그래서 밥을 안 주고 그냥 방 안으로 들어가서 나는 모르겠다 하고선 잠을 자버렸다는 뜻입니다. 깨히벨 게이벨, 깨히벨은 얼마 지나서 얼마 동안 오찬마 뻘대버치 오찬이라는 거는 밑에 까는 요를 뜻해요. 그래서 오찬마 그 잠자리에 요에 뻘대버치 눕고 나서 온라이 라그나탈료, 그 아주머니는 라그나탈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밑처로 무로조기, 밑처로 불쌍하게 무로조기 늙은 스님이 닌벌닌벌이라는 님벌. 것은 하루 종일 마또이래라, 길에서 걷다가 타겠고 홀라, 지쳤을 텐데 홀라라는 거 이것도 추측입니다. 그랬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우, 살이, 모가 있고, 뻔니 홀라. 우, 스님은 살이, 정말, 모가 있고, 뻔니 홀라. 배도 고팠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뻔이라는 건 도죠. 그래도, 배도 고팠을 텐데. 홀라. 그랬을 텐데. 뭐 이래, 게이너, 게이더, 가너, 디네이벌트. 뭐 이래, 나는, 내가, 개의 개의 게이 어떤 거라도 더 간어 니네벌트 어떤 그 먹을 거를 줬어야 했는데 라는 뜻입니다. 뭐 예설이 조기 선거 리사우노 틱저이나뭐 예설이 이렇게 조기 선거 스님한테 리사우노 화를 내는 거는 틱저이나 맞지 않다. 옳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오니 주룩거우틴 아주머니는 주루거 멀떡 우틴 일어났어요. 러 그리고 나서 만사마거인 부엌으로 갔어요. 떼하 어루카네구라 또시티서케고라에저그 떼하 거기에는 어루카네구라 다른 그 음식들 그 저녁밥을 얘기하는 거죠. 다른 음식들 저녁밥은 또시디서케고라에저시디서케고라에 했죠. 저는 끝났다는 얘기에요. 그래서 다 먹어버렸다는 얘기겠죠. 다 먹었어요. 저녁밥은. 그래서, 오니, 얼리껏띠. 얼리껏띠라는 거는 약간이라는 뜻입니다. 지우라. 지우라라는 거는 별을 볶아서 이렇게 눌린 쌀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청 딱딱해요. 그래서 밥으로 먹지는 않고 간식으로 많이 먹습니다 실제로 지우라러 너희 너희라는 거는 요거트에요 떠먹는 요거트 간식에 지우라랑 너희는 많이 먹습니다 특히 저희 집에서는 브라민 집이라서 그런지 너희는 엄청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이 먹는 그 간식이에요 지우라러 너희 리에라 그걸 가지고 조기 머에코타마북긴 조기 있는 곳으로 갔어요. 라는 뜻입니다. 약간, 어, 아주머니가 그 조기한테 미안한 상황이에요. 근데 왜냐면은 하루 종일 밥도 안 먹고 밥을 줬어야 되는데 지우라랑 더위 간식거리만 줬다는 거는 이제 네팔 분한테는 굉장히 좀 미안한 상황이거든요. 조기, 모꼬이 수도너 아테까 러에천. 조기, 스님이 모꼬이, 배고픈 채수도너 아테까 러에천. 음, 잠을 자려던 참이었어요. 사온일에 너희 주라 조기고 어가리 라키딘 사온일에 아주머니가 너희 주라 어, 요거트하고 주라를 조기고 어가리 그 스님의 어가리, 어가리라는 거는 앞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님 앞에 라키딘 부었어요. 라는 뜻입니다. 러, 그리고, 그리고 나서, 조길래, 스님이 가나, 가인젤, 음식을 먹을 때까지, 먹을, 때, 먹을 때까지 다 먹는 동안, 헤레라, 보면서, 보면서, 우비라킨, 우비라킨은 서고 있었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스님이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옆에서 서 있었어요. 라는 뜻입니다. 접어 접어라는 것은 그때라는 뜻이에요. 그때 어떤 때냐? 조길래 가나 가이석에 스님이 가나 음식을 가이석에 다 먹고 다 먹고 떼스버치그 후에 사오일래 소딘 사오일래 아주머니가 소딘 물었어요. 마바 바바, 마바라는 건또 스님을 부르는 말이죠. 그래서 봐봐 스님, 더빨라이 머일에 가나디에끼 머고한레 가나디에 허. 어또 물어봤어요. 아주 집요하게 물어봤죠. 자기가 음식을 줬다 그 말을 듣고 싶어가지고 집요하게 또 물어봤습니다. 더빨라이 머일에 가나디에끼. 당신한테 내가 음식을 줬는지 끼 줬는지 확실하지 않을 때 끼를 쓰죠. 먹구안래 신이, 카너디에, 허? 어? 신이, 하느님이 당신한테 음식을 주셨나요? 어? 하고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조길래 저 앞뒤에, 스님이 저 앞뒤에 대답했어요. 먹구안래 신께서 줘라고 대답했습니다. 참, 조기도 끝까지 어, 자기 입장을 굳히지 않네요. 더빨레 니네 뭐에 더 어기네 니노 훈티니이더 빨래 당신이 니네 뭐에 더 주셨다면 어기네 어기네 앞에서 전에 니노 훈티니이 주셨을 거예요 주셨겠죠라는 뜻이요. 당신이었다면 당신이 주셨다면 그 전에 주셨겠죠. 요 가나 더멀라이 머구안네 더빨 말풋 포타이 디노버에 고호, 요 가나, 이 음식은 또 멀라이, 나한테 먹구한네 신께서 떠빠이 말 말펫, 벗, 말 벗이라는 거는 통해서 라는 뜻이에요. 당신을 통해서 포타이 디노버에 고호, 보내주셨던 거지요 라는 뜻입니다. 이 가나는 이 음식은 나에게 신께서 당신을 통해서 주셨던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참 저는 이 말이 너무, 너무 좋거든요. 어, 굉장히 많이 느끼게 해주는 말이에요. 어, 제가 이거를 해석을 하고 싶은 마음은 참 굴뚝 같지만 여러분들하고 입장이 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해석은 여러분이 댓글에다가 써주시면은 저희가 같이 공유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란쌤 네팔 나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भ ग व ा न ले क ह न दिएगी मैले एक जना जोगी घूमदा घूमदे एक स ा झ धनसिंह साहू का घर मा ा स म ा ग न पुगे साहू घर मा थिएनन साझाका पाहुना देवता बराबर सम्झेर साहुनीले उनलाई आफ्ना घरका पिँढीमा बास दिइन् रातिको खाना तयार गर्ने बेलामा साहुनीले जोगीसँग सोधिन् बाबालाई के खाना दिउँ जोगीले भने भगवानको जो इच्छा भगवानले जे दिने छन् त्यही खानेछु जोगीका बाङ्गा टेडा कुरा सुनेर साहुनीलाई झोक चल्यो उनले अलिक कडा शब्दमा सोधिन् तपाईँ मेरो घरमा हुनुहुन्छ तपाईँलाई म खाना दिन्छु तपाईँका भगवान् कहाँबाट आउँछन् र तपाईँलाई खाना दिन्छन् माग्नुहोस् मसित के खान मन छ जोगीले झन विनम्र हुँदै भने मैले भनिहालेँ नि भगवान्ले जे दिने छन् त्यही खानेछु भनेर जोगीको कुरो सुन्दा साहुनीलाई झन झोक चल्यो उनी फतफ्याउँदै घरभित्र पसिन् र ढोका थुनेर सुतिन् केही बेर ओछ्यानमा पल्टेपछि उनलाई लाग्न थाल्यो बिचरो बुढो जोगी दिनभर बाटो हिँडेर थाकेको होला उसा भोकाएको पनि होला मैले केही न केही त खान दिनै पर्थ्यो म यसरी जोगीसँग रिसाउनु ठिक छैन उनी जुरुक्क उठिन् र भान्सामा गइन् त्यहाँ अरू खानेकुरा त सिद्धिसकेको रहेछ उनी अलिकति चिउरा र दही लिएर जोगी भएको ठाउँमा पुगिन् जोगी भोक्कै सुत्न आँटेका रहेछन् साउनीले दही चिउरा जोगीको अगाडि राखिदिन् र रा जोगीले खाना खाइन्जल हेरेर रा उभिराखिन् जब जोगीले खाना खाइसके त्यसपछि साउनीले सोधिन् बाबा तपाईँलाई मैले खाना दिए कि भगवानले खाना दिए हँ जोगीले जवाफ दिए भगवानले तपाईँले दिने भए त अघि नै दिनुहुन्थ्यो नि यो खाना त मलाई भगवानले तपाईँ मार्फत पठाइदिनु भएको हो